맛깔나는 노래로 여러분의 주말을 꽉 채워드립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음악 배달 전문점.
허리케인 음악반점 영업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음악반점 종신계약직입니다. 놓치지 않을 거야. 가수 영탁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오늘도 나왔습니다. 가수 영탁입니다.
예.
예.
영탁 씨도 지난주에 하나 챙겼잖아요.
아, 네, 뭐, 네, 영부.
영업부장. 예? 예, 영업부장.
영업부장. 예, 영부, 영부.
아, 또 오늘 저 섭외부장, 영업부장이 오늘 배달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좀 차, 저희 그 밑에 좀 차장 좀 뽑아주시면.
요. 어.
차장?
<laughs> 예, 예, 저 밑에.
그러니까 혼자 움직이긴 힘들어요.
돈이 안 되는데 무슨 차장을 뽑니?
아.
예?
아,
일단 손님 많이 불러야 돼. 예.
네.
그리고 영탁 씨 옷에 영탁 막걸리 잘 팔려요?
어, 네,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즐겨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럼
그래요?
예.
슬기 씨는?
술 안 먹는 우리 엄마도 지금 난린데 뭐.
그래요?
예.
어.
저도 먹어봤는데 맛이 있어서 예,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기대됩니다.
자, 청취자 사오칠삼 님께서 이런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리포터계의 송해 박슬기 씨,
정확, 정확하시다.
오!
트로트계 방탄소년단 영탁 씨, 그리고 그냥 최일구 씨 파이팅!
예! <laughs> 또, 예.
<laughs> 좋습니다.
저희 요즘 방송 나오는 데서 자막을 저렇게
예.
네.
써주시더라고요. 비티에스가 아니라
예.
음.
비비티에스.
아, 뽕!
뽕. <laughs>
오.
뽕티에스.
예, 그래갖고
와, 귀엽다, 귀엽다.
예, 비비티에스.
뽕티에스?
사실,
이게 저희 트로트니까.
어, 아, 아, 아,
예, 예.
어, 뽕.
아, 아.
뽕숭아학당이라는 뭐 프로그램도 있고
네, 맞아,
그래,
하다 보니까
맞아.
그래, 그래.
예.
아니, 근데 원래 트롯계 비티에스는 우리 장민호 씨 아니었나요?
그렇죠, 민호 형.
와, 지금 치고 올라갔네.
어, 민호, 아, 같은 멤버인 거죠, 이제.
아, 그래?
<laughs> 예, 예, 같은 멤버니까, 예, 같은 멤버.
아, 방탄소년단이, 어, 그렇죠.
그 어려운 그, 그 단어 이야기들 하니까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 난 그 뭐라 그러지?
예.
김호중 씨를 보고?
네,
트바로티.
트바로티.
트바로티. 어, 어.
예, 맞습니다.
자막에 트바로티라고 써있는데 저게 뭔 뜻일까?
예. 예. 이제
어?
아.
아셨습니까?
정확히 십일 분 삼십 초 고민했어.
아.
아.
트로트계의 파바로티 이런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더라고.
예, 맞아요.
그렇죠.
아, 어려워.
어,
<laughs>
영탁 씨는 딴 거 없어요?
어렵다.
그런 별명으로?
저는 이제 그 음악적으로는 탁걸리죠, 탁걸리.
뭐 탁걸리, 탁걸리,
예, 리, 리듬 탁.
어,
리듬 탁.
예, 뭐 그런 게 있고.
리듬타.
더 좋, 저,
희온세 아십니까? 희온세.
영, 영탁 씨의
어, 이- 우리 희재 씨.
네, 희재 씨죠, 희재 씨. 희재 씨와 이제 비욘세를 섞은
어, 춤을
비욘세, 아.
희온세.
너무 잘 춰.
예.
음.
예.
청취자 오팔구삼 님께서 또 이런 문자를 주셨어. 박슬기 씨, 영탁 씨, 자꾸 일구영님한테 꼰대라고 놀리지 마세요. 봐, 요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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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구영님 오랜 팬인 제가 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내용 증명 보낼게요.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저를 완전히 돌려매기시네. 예, 알겠습니다.
아유, 예, 되게, 되게 똑똑하신 분이다.
예.
오팔구삼 님. 예.
아니, 저보고 그냥 꼰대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러네요.
아닙니다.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오팔구삼 님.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지금부터 <laughs> 허리케인 음악반점 본격 영업 시작합시다. 슬기씨 노래 주문 방법 소개해 주세요.
네, 티비, 스마트폰 티비에스 앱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영구오일로 주문 가능합니다. 신청곡 보내주시면 음악반점 데이터베이스에 자동 주문 접수되고요. 주문하실 땐 사연 자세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탁씨 소개해 주세요.
한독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화장품 세트, 층간 소음 해결사 파크론에서 제로블럭 매트, 기초영어 대표 브랜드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에서 왕초보 탈출 일 탄 육십 일 수강권을 드립니다.
첫 번째 주문서 슬기씨 소개해 주세요.
네, 육칠삼육 님이 보내주셨네요. 워킹맘인 제가 가장 무서울 때가 언젠지 아세요? 바로 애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올 때.
어머니 안녕하시죠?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일구가 또 숙제를 안 해왔네요. 혹시 그 댁에 무슨 일이 있나 해서.
아, 아이를 혼내봐도 그때뿐이고 또 사실 아이 탓만 할 수 없는 거라 속상합니다. 신나는 노래로 워킹맘의 서름 달래고 싶어요. 영탁의 찐이야 들려주세요. 일구가 문제네.
<laughs> 일구가 문제가 아니고 아이 탓만 할 수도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응? 아유,
엄마도 뭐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모르겠어요. 우리 일구가 숙제를, 그러니까 숙제를 하게끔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 일하시는 엄마 입장에선 또 쉽지 않겠죠.
예. 하여튼 박수희 작가는 꼭 요럴 때는 일구래. 아들은 꼭 일구로. <laughs> 찐이야 이 노래.
<laughs> 신나는 노래.
아, 진, 참진이라는 거야? 진짜라는 거. 그죠? 예, 찐.
네, 그렇죠.
그쵸. 예.
이게 어, 언젠가 한번 프로그램에서 그 전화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인데 콜센터라고.
예.
알죠, 알죠.
사랑의 콜센터.
예, 거기서 예, 예, 거기서 <clears throat> 어, 컬러링이 제 노래인 거예요.
음.
어,
그래갖고 어, 이건 누가 봐도 나한테 신청곡을 하시겠다.
어,
찐, 찐, 찐이야. 이게 막 나오는 거야, 컬러링으로.
예, 음악이 막 나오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갔어요. 막 당당하게.
음.
딱,
어, 어.
난지 알고.
예, 당당하게 딱 나갔더니 자, 누구에게 신청하시겠습니까? 임영웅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
야, 반전이 있네.
그래가지고 어? 그 질문을 하셨어요.
예.
성정님께서. 그래갖고 어, 근데 왜 컬러링이 찐이야 합니까? 그랬더니 아, 그냥 신나서요. <laughs>
<laughs>
그 노래가 신나는 게 신나는가 봐.
아, 신나니까, 그러니까
아,
아, 참.
육칠삼육 님도 저 울적하니까 찐이야 신나는 노래 틀어달라는 거 아니야 지금.
예, 그러니까 아, 참.
음,
자, 육칠삼육 님께서 주문하신 영탁의 찐이야 준비해놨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다음 주문서는 영탁이 소개해 주세요.
강현중님입니다.
음?
얼마 전까지 주식 투자에 빠져 살았습니다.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종일 컴퓨터 앞에서 전전긍긍 노심초사 좌불안석.
네.
그만두고 나서도 몇 달간 몸살을 앓았어요.
어떡해.
이젠 투자에 투자만 들어도 소름이 끼치네요. 되돌아보니 참 어리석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인생의 교훈을 얻었어요. 대박만 노리다간 쪽박을 면치 못한다.
음.
그래.
권진원의 살다 보면 들려주세요.
그래요. 인생 힘들 때 저는 인생 모토가 그런 거야.
응.
그냥 그러려니.
그래.
네.
아유 그냥 그러려니.
저도인데 저도. 네.
응.
저도 왜 저라고 왜 걱정거리가 없겠어요. 그래서 걱정거리가 있다면 그거를 내일 모레 것까지 미리 갑을 해서 할 게 아니라 오늘 걱정은 오늘 걱정으로 그냥 끝내고 어, 내일은 또 내일 또 맞닥뜨려서 고민하면서 살자 이런 거야.
어. 어, 멋있다. 우와. 어, 최고의 인생 강의 듣는 느낌이에요.
어, 인강.
우리 스트레스와 고민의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아직 닥쳐오지 않을 일에 대해서 미리 겁을 내는 거거든.
맞아요. 사람이 다 그래.
이럴 땐 좀 적어, 슬기 씨.
그럼 유비무환,
머리에 지금 저장.
머리에 저장?
네, 머리에 저장.
그럼 유비무환의 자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잘못됐다는 말씀이십니까?
유비무환의 유비는 저 청나라 임금이 이제 유비고.
세상에.
네. 자, 자, 일단 이 두 곡부터 배달 갑시다.
세상에, 세상에. 음. 네, 좋습니다. 영탁의 찐이야부터 권진원의 살다 보면까지 전해드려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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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영탁 찐이야. 건지는 살다 보면 두 곡 잘 들었어요. 아, 정말 뭐 찐이야.
아우.
졸리신 분들은 아마 졸음이 확 깼을 것 같아. 근데 이 앞부분에 나온 그 클래식 음악 그게 띠리리리 그 엘리제를 위하여 우리 저 과거에 그 청소차 뒤에 후진할
네. 네네네.
네. 아, 후진할
때 나오는
예.
때.
그래서 제가 이제 춤을 후, 약간 핸들을 돌리는 후, 약간 후진하는 춤을 <laughs>
아.
아, 그 모션이 그 모션이에요?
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돌리고 있죠, 제가.
핸들 돌리는 거야?
예.
아, 아, 저는 탕마에가 너무
<laughs>
오,
인상 깊어가지고,
예.
네.
예, 그것만 생각했는데, 아, 그것도 있구나.
예.
관전 포인트네.
그것도 이제 그 저 경연 도중에 이제 노래가 나왔다 보니까
음,
음.
빨리 그거를 <clears throat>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안무 같은 경우도 뭐 처음에 이제 찐할 때 앞으로 때리는 그거랑
안무를. 음,
음.
그다음에 이렇게 뭐 또 이렇게 제가 지휘하는 거랑
네.
그렇지, 그렇지.
그다음에 이렇게 전반적인 그런 거는 그냥 이렇게 재미 재미로 만들어 만들었죠, 그냥 같이 편하게.
음,
어.
그리고 나서 디테일한 안무를 이제 선생님과 함께 딱 해서 무대를
아,
아.
만들었었죠.
야, 그
예.
어.
안무 짜는데 보통 이게 찐이야 노래는 안무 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금방 끝났어요.
금방.
왜냐면 이게 뭐 어렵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옛날에 그 뭐 다른 노래들처럼 편하게 할 수 있는 안무가
어, 어.
그치, 그치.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그 앞에 이렇게 손 이렇게 돌리 둥글둥글 하는 게 후진할 때 그 운전대 돌리는 그런 거다.
어,
네, 그거 이제
오,
재밌네요.
또 선생님이 또 재밌게 또 풀어주셨죠.
그렇구나.
네.
예.
알겠어요. 여러분, 문을 여는 허리케인 음악반점 박슬기 씨, 영탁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슬기 씨, 다음 주문서 소개해 주세요.
네.
네, 팔오구칠 님입니다. 남편이 잔병치레가 잦아졌길래 한약을 한 재 지어줬어요. 약효 떨어지니까 이거 먹는 동안 절대 술 마시면 안 돼! 이러고 단단히 일러뒀는데 술을 마시고 결국 들어온 거예요.
저런 저런.
아이고.
잔소리를 제가 있는 대로 퍼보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약을 안 먹었어. 술 마셔야 되니까.
아우, 정말 말이나 못하면 아주 뿌듯한 얼굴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말도 안 나오고 진짜 가슴만 답답하더라고요.
아,
저 사람 정말 왜 저러는 걸까요? 제가 좋아하는 조용필의 어제 오늘 그리고 들려주세요.
네.
아이고.
영탁 씨는 어때요?
아우.
이게 뭐 이게 몸 아프고 그럴 때 술 먹으면 안 되고 그럴 때 억지로 막 먹고 그러죠 본 적 있어요?
아유, 저희 저도 이런 적 이런 적 많죠. 술 마셔야 되니까 약을 안 먹은 적이 많죠. <laughs>
<laughs>
아, 그러지 마.
영탁 씨 팬들이 이야기 들으면 아마 지금 막
예. 예.
지금
그냥 그러면 안 돼 영탁이 막
아이, 최근이 아니고요.
맞아요.
예.
예, 최근에는 술을 마실 수가 없고요.
예.
그쵸, 그쵸.
최근 말고 이제 예전에 어떻게 보면 또 청춘이지 않습니까?
그럼.
사람들하고 모여갖고 또 술 먹고 하고 그런 즐거운 자리를 더 원하니까.
그래. 네.
예, 근데 약이랑 또 겹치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럼 오늘 술자리인데 오늘만 먹지 말지 하고 했던
음.
음, 그래요.
적들이 있죠. 예, 과거에.
어.
근데 저 먹으면은 영탁 씨 얼마나 돼요? 소주 주, 주량으로.
어, 사실 맥주를 훨씬 좋아하긴 하는데요.
네.
소주는 뭐 한 한 병 반?
한 병 반.
예, 뭐,
오, 딱
음.
예.
reasonable하네요.
음.
아까 제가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물어볼 때 두 병이라고 그랬거든.
예. 아, 두
어.
반 병 깎았어.
병이 이제 max예요.
반.
두 병이 max.
예, 두 병이 max인 거죠. 한 병 반.
그러니까 너무 인사불성 되니까.
예, 그래서 소주를 그래서 잘 안 먹어요.
어.
왜냐면 소주는 조금만 마셔도 확 금방 취해요.
음.
그러면 영탁 오빠는 막걸리만 마셔야겠다.
예. 막걸리 좋죠. 그래서 저는 요즘 막걸리만 먹죠.
어, 그래야겠다. 그래.
예.
저도 그래요.
그럼 됐네.
막.
예.
음.
아, 제가 옛날에 약 이천육 년 정도인가, 예, 이천육 년, 칠 년 정도에, 칠 년 정도인가 그때 슬기 씨랑 술을 마신 적이 있어요.
어. 어, 밀레니엄이야. 어. 에? 응.
예?
어?
예.
정말요?
십사 년 전쯤인데?
저쪽에 홍대 쪽에 청계화 주유소 있는데 그쪽에서, 그쪽에 그때 사신 적 있어요?
어머머머머머머.
사진, 예.
산 건 아니고 거기에서 살다시피 했죠.
예, 그쪽에 그때 이제 제가 저의 노래 그 뭐지?
예. <gasps> 어머.
저의 노래를 이제 아무튼 많이 작곡해 주셨던 그 작곡가 형님들하고 함께 했던 자리인데
아, 네.
음.
그 자리에 갑자기 뜬금없이 박, 박슬기 씨가 초대돼서 오신 거예요.
나는 왜 그런 데를
오.
고깃집이에요, 고깃집.
갔을까?
청계화 무슨 거기 있는데 고기 구워 먹는데.
어머머머머. 아유, 제가 이게 자리를 좀 방해한 건 아닌지 몰라요.
오.
아니 아니 아니. 그래갖고 저는 그때 그죠.
어.
와, 연예인이다.
어, 진짜?
어. 오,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그랬었죠, 그때.
어, 나를 보고?
예, 그때 그러면서 이제 술자리를 했었습니다.
어머. 우리 영탁 오빠랑 더 친해질걸.
예, 그러니까 제가 맨날 하는 말이 그래요.
예.
언젠가 만나, 다시 만나, 모두 만나게 된다는 말이.
어.
우와.
십삼, 사 년 전 일인데
예.
저는 솔직히 영탁 오빠가 확 기억에 나진 않는데 그, 그
다 기억을 하고 있네.
당연하죠.
자리도 기억이 안 나요, 저는.
기억이 나실 수가 없죠.
아유.
왜냐면은 그때 취해서 오셨고. 일단.
<laughs> 그때 흥청망청 살 때, 내일은 없을 때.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막 뭐 정말 되지도 않는 막 아, 뿔테 안경을 이따만한 걸 큰 거를 끼고, 예, 그때 머리를, 머리 스타일이 또 유행하던 게 이제 구렛나루라 이게 뒷머리가 이만큼 길어서 막,
예. 어머, 저도 그런 거 꼈을 텐데. <gasps> 다른
아.
예, 에스지 워너비 머리 스타일 유행할 때.
사람이었네. 아.
옛날에 머리 기르고 다녔다 그랬잖아, 영탁 씨.
예, 엄청 길었었죠.
예,
그때는 뒷머리가 없으면 안 됐어요. 김병지 선수, 저 선배님 머리처럼 했어야 됐었어요, 그때는.
아. <laughs> 재밌다. 우리끼리의
예.
그니까, 어, 그런 게
추억이다.
아무튼 이범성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있었구나.
장모님 기일이 다가오네요. 막내 사위인 저를 정말 막내 아들처럼 아껴주셨던 우리 장모님 정말 보고 싶습니다.
음.
네.
생전 장모님이 좋아하셨던 노래 공일오비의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들려주세요.
어. 예, 좋습니다.
네.
네.
장모님 기일날, 어, 장모님 생각하면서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예.
네. 아, 근데 또 장모님이 또 이렇게 아들처럼 아껴주셨다고 하니.
맞아. 얼마나 그리울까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이 두 곡부터 배달 갑시다.
네. 조용필의 어제 오늘 그리고부터 공일오비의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탁 씨 소개하세요.
네. 칠칠사팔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젠 전설이 되어버린 김흥국 씨의 터보 시볼로보를 <laughs> 아시나요?
알다마다.
우리 엄마에게도 김흥국 씨 뺨치는 말실수 어록이 있습니다.
야, 타가, 너 지금 나가냐?
네, 현우 잠깐 보고 오려고요. 왜요?
아유, 너 그럼 저기 집에 들어올 때 그 치킨 타올 좀 사와라.
치킨 타월이요?
아유, 그거 있잖아. 부엌 싱크대 기름 닦는 허연 거, 그 휴지 같은 거 치킨 타월.
아, 키친타올. 치킨 타월이 뭐예요, 엄마? 아.
아유, 그거나 그거나. 너 그리고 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니까 혹시라도 저 노인 코레방 그런 데 절대 가지 말어.
<laughs> 노, 노인 코레방? 코인 노래방이요?
아유, 그거나 그거나. 아니, 사는 놈이 그냥 이거 골뱅이 소갈딱지 마냥 그냥 지 엄마 말꼬리나 잡고 늘어져 왜?
골뱅이 소갈딱지, 밴댕이 소갈딱지 아니에요?
아유, 그거나 그거나.
늘 그거나 그거나라고 우기는 우리 엄마. 우리 엄마의 말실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보 여보, 지금 저 티비 나오는 저거 저거 수없는 씨방 맞지? <laughs> 저게 그렇게 달달해?
수 없는 씨박?
응. 저기 그 우장순 박사가 발명했다는 수없는 씨방.
아이 사람아, 우장춘 박사가 발명한 씨 없는 수박이겠지. 이 무식한 예편네야.
아유, 그거나 그거나. 이 고약한 영감택이 잔소리 들을게 아주. 아유, 응? 어머머, 저 저 저 저 저 지금 저거 티비 나오는 저 가수 탁이 너가 좋아하는 그 가수 아니냐? 그 사촌간 볼빨기.
사촌간 볼빨기.
아유, 사촌간 볼빨기.
미치겠어. 아, 사촌간, 아, 사촌간 볼을 왜 빨아요? 볼빨간 사춘기겠죠.
어머, 아유, 그거나 그거나.
들을 때마다 어이가 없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의 말실수 때문에 웃고 삽니다. 사촌간 볼빨기가 아닌 <laughs> 볼빨간 사춘기에 나비와 고양이 들려주세요.
아,
하여튼 저 우리 저 박수지 작가가 천재야, 천재.
아, 웃기다 웃기다. 너무 웃겨. 최고 최고. 와.
야,
아니 이거 진짜 어, 너무
예.
이거 코미디 소재로 써도 되지 않겠어요?
이거 신기하다. 예.
와, 이거
근데 이,
오.
진짜 제 친구 와이프가 진짜 일, 자주 이래요.
이런 일이 많아요 또. 어. <gasps>
그, 그 친구가 이제 그 히든싱어에서
음.
네.
임창정 편 우승했던 친구인데 좀 결혼을 일찍 했어요.
오. 네.
근데 이제 와이프랑 이제 같이 뭐 이렇게 밥을 먹는 경우도 많았고 그러면은 뭐 한번 저런 경우가 있어요.
어.
어, 우리 오빠 나 저거 시켜줘. 저거 그거 저거 소, 소머리, 소, 소머리 돼지국밥. <laughs>
<laughs> 어머, 그거 무슨 맛이야?
소, 이게 소머리 돼지국밥이 뭔지 모르겠네.
어머. 어머, 이제 약간 잡탕 아니에요? 어머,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소머리 돼지국, 소머리 국밥이랑 돼지국밥에서 소머리 돼지국밥.
어.
아니 뭐 유전자 이 조합을 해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동물이 있나 보지.
그럼 돼지 감자처럼.
소돼지.
어, 어우, 야, 재밌다.
아, 참.
둘 다 먹.
이런 분들 있어요. 많아요. 제, 제 주변에도 많아요.
맞아.
알겠.
아.
슬기 씨도 있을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지 지금.
저는 엄청 많죠.
그죠?
예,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야, 너네 부부 지금 권태기 아니야? 너네 지금 권태기야? 이래야 되는데 야, 너네 지금 갱년기야? 뭐 이런 거서부터 해서 예, 되게 많아요.
예.
저도 이런 경우 많은 것 같아요. 생각이 안 나네.
그렇죠.
아.
예. 최일구 선배님이 가장 많으실걸요?
이- 많, 제일 많을 텐데 진짜 생각이 안 나.
그죠, 그죠. 이게 갑자기 얘기하려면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비 오는데 저기 와이퍼 켜봐 이래야 되는데 야야야 얼른 저 와이파이 돌려. <laughs> 저희 엄마. 예, 저희 엄마.
네.
그렇죠.
볼빨간 사춘기의 나비와 고양이 듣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 사촌간 볼빨기 아니고요.
네.
볼빨간 사춘기의 나비와 고양이 잘 들었습니다.
아, 진짜 그럴듯하다 근데.
사촌간.
그러니까.
헷갈릴 법해요.
아,
자, 이제 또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음악 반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네.
슬기 씨, 영탁 씨, 다음 주에 봐요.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